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주일 홀리, 아, 이천이십사 년이죠. 홀리리치 긍정확언 이십 가지 힘차게 쳐 빡! 끼지 않네. 뒤에 또 공주님이 우리 교회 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 주일은 잠언의 솔로몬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 어, 여러 가지 좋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입이랑 혀를 지키면요, 많은 어려움에서 자기를 지킬 수 있다. 이거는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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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야 됩니다. 입에, 입에 대한 얘기는. 입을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세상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거보다 어려운 게 없어요. 입, 입으로 인해 망치는 게 너무 많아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은. 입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을 다운시킬 수 있고요. 행복을 줄 수도 있어요. 입으로 통해, 어, 특히 일하면서 누군가는 어려운 게 처했을 때 으쌰으쌰 일, 어, 힘을 줘서 일을 더 잘하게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자신감 떨어뜨리는 말도 하고, 보니까 이, 이 전염되잖아요. 그죠? 말이라는 게. 그래서 오늘도 딴 거 없습니다. 이것만 지키는 걸 계속 훈련하는 거 이렇게 있고요. 또 하나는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하면 자기를 죽여요. 그 게으른 자의 욕망은요. 정말 그 크리스찬들이, 저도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욕을 먹는다 그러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불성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나, 예수님을 따른다는 사람이 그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보다 만약에 성실하지 못하다, 그럼 예수님 자체가 되게 불성실한 분인 거죠. 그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하나님 항상 일하시는 분이라 그랬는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누구보다 성실하라 그랬어요. 자기 것은 자기가 해먹으라 그랬어요. 적어도 내 밥그릇은 내가 챙기라 그랬어요. 이게 말은 쉽지만 밥그릇 하나 챙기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쉽지 않은 길을 그래도 우리가 주님 주신 힘으로 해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보다 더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예수님 따르겠어요? 옳다고 얘기했어요. 우린 저, 저를 통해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 가르침, 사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가르쳤고, 어? 어떻게 사, 사셨고, 어떻게 죽었고 부활했고, 이거를 직접 경험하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종교를 보니까 기독교, 개독교, 종교, 종교를 믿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종교를 우리가 종교 그 빙자하여 욕을 먹이는 행동을 너무 많이 한 거죠. 그 중에 불성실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입을 지키지 못하는 거. 저는 딴 거 없습니다. 오늘도 제가 해야 될 일은 해야 된다. 힘들어도 괴로워도. 가정이 생긴 건 또 그런 거죠. 이 본능을 거슬러 사는 것도 참 치열한 전투고, 본능을 거슬러 사, 싸우는 모든 분들은 참 멋있다 생각합니다. 음, 늘 우리는 얼마나 가로 본능이잖아요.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데 그거를 거스르면서 어, 마침내 내 할 일을 하는 거니까. 오늘도 아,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 있으면 주저없이 뛰어. 늘 그 마음이 불편한 게 더 힘들어요. 어. 몸이 편한 것보다 마음이 편한 게 나아요. 뭔가 이렇게 해야 될 일, 애매한 일 있을 때 뛰어드는 게 좋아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힘차게 오늘 멋지게 하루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자 보겠습니다. 일. 난 칠곱 사람 돕는 지혜롭고 그러니까 월 삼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오른쪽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차이 찾아 깠다. 사. 우리 회사 행복하고 하나 되는 정말 사랑하는 정말 우리는 하나 되고 위아래가 모두 하나 되고 귀하게 쓰임받는 비전을 찾는 정말 놀라운 회사가 됐다. 오. 나는 자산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난 자산고 젠틀하며 리더 아 십일 조 삼천만 원, 육, 칠, 육백만 원 선교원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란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들가 됐다. 오늘도 찬양도 해야 되는데 겸손하게 겸손하게 말 조심하고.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성경 제대로 통독했다. 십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어, 인플루언서 됐다. 십육. 아들 딸 창의력 공감 능력 기르듯 놀아주고 독서운동으로 어, 스마트폰 게임기 끌어다니지 않는 아이들 했다. 십칠. 이런 일을 하려고 했더니 날마다 아이템이 넘쳤고. 십팔. 주식 부동산 경제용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십구. 축구선수 시작, 축구선수 했다. 이십오. 긍정으로는 하나님 뜻을 이루어 됐습니다. 우리 공주님과 함께 공주님의 옆에 당당하고 멋진 아빠 되기를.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한 주일 되세요. 감사합니다.